서구 우리 의원님이시면 서구에서 많이 팔아주셔야 서구 지역 기- 경제 활성화도 되고 지역 발전도 되고 내수 경기도 일으킬 수 있는데 마 너무 뭐 우리 또 의장님 또 칠암까지 가셨더라고.
네네. 음,
해드시러 또 칠암까지도 가셨고 하여튼 어 예 예 어, 간, 아 그쪽 좀 아, 연관이 있어갖고 그냥 뭐, 예, 아 그랬어요.
음. 아, 그거는 이제 왜냐면 거기 의장님하고, 예, 그쪽하고, 예, 예. 저는 이제 연관이 있어서, 예, 만나 뵈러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부탁드리고 의장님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네.
칠암에 그때 가셨, 가셨다는 게 기장군 의장님 만나러 가셨다 하셨잖아요.
네.
예. 근데 그날 또 빵도 사 드셨던데 그것도 의장님도 기장군 의장님이랑 빵 사 드신 거예요? 잘 기억이 안 나십니까? 그 유명한 빵. 근데 제가 왜 좀 죄송하지만은 어, 어, 열다섯 명, 인원은 열다섯 명 올라와 있었고요. 칠암의 집에. 그 다음에 빵 드신 거는 다섯 명이 드셨어요. 빵값도 꽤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좀, 그게 의문스러워서 한 번 더 왔습니다.
아니, 근데 그게, 아니, 그, 예.
아, 문제 안 됩니까? 예. 아, 근데 그 기장군 의장님은,
어, 같이 자담을 하고, 하시고, 몇 분만,
아, 그, 회 식사하고, 그러면 그때 기장군 의장님하고 그, 그 의원님들도 같이 열다섯 명 같이 오신 거예요.
아니, 아닙니다. 의장님하고 의원이 아니고, 의장님하고 또 무슨 제가 민원이 있어갖고, 뭐, 그, 아마 그, 다른 분하고, 아, 그 뭐,
네. 네네. 아마 그, 예, 예, 예. 다른 분, 어느 분들요?
아니, 근데 그거를 제가 일일이 그,
어, 열다섯 명, 인원은 열다섯 명 올라와 있었고요. 칠암의 집에. 그 다음에 빵 드신 거는 다섯 명이 드셨어요. 빵값도 꽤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좀, 그게 의문스러워서 한 번 더 왔습니다.
아니, 근데 그게, 아니, 그, 예.
아, 문제 안 됩니까? 예. 아, 근데 그 기장군 의장님은,
어, 같이 자담을 하고,
아, 그, 회 식사하고, 그러면 그때 기장군 의장님하고 그, 그 의원님들도 같이 열다섯 명 같이 오신 거예요.
하시고, 몇 분만, 아니, 아닙니다. 의장님하고 의원이 아니고, 의장님하고 또 무슨 제가 민원이 있어갖고, 뭐, 그, 아마 그, 다른 분하고, 아, 그 뭐,
네. 네네. 아마 그, 예, 예, 예. 다른 분, 어느 분들요?
아니, 근데 그거를 제가 일일이 그 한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일일이 제가 누구하고 몇 시에 누구하고.
아, 근데 그때 가실 때 카드비 쓰실 때 업무 추진비라고 사무실에 어떻게 보고했습니까? 원래 카드를 쓰시려면 미리 하루 전날에 어, 카드를 이렇게 사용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셔야 되잖아요. 맞죠? 예?
선생님, 아니, 저 화장실 갔다
왜요?
아, 예, 저기, 예, 실례.
와서, 아, 지금 회의다 보니까, 회의다 보니까 죄송한데, 조금만 뒤로 해주세요.
얼굴 나옵니다. 얼굴, 얼굴 나옵니다. 아니지, 거짓말하고 있으니까 하는 소리 아닙니까, 지금?
아니, 선생님, 저, 저희 지금, 아니, 회의라서 조금만 부탁드려요.
경찰 부르세요. 이거는 내가 신고를. 아유.